예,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특허 요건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얘기가 뭐냐니까 자연법칙의 이용을 해야 된다. 특허 요건을 하기 위해서는 자연법칙을 이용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제 그 자연법칙을 이용하지 않는 유형이 뭔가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가 보면 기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능. 그죠? 요걸 조금 우리가 살펴봐야 될 텐데, 그러니까 악기 연주나 야구공을 손가락 잡는 방법, 개인 숙련도 이런 것이 기능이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특허법에서 2조 1호를 보죠. 1호를 보면, 그죠? 여기 2조 1호를 보면 발명이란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이죠. 그래서 기술이라는 말이 뭔지 한번 보고, 그죠? 그 다음에 또 얘기를 하도록 하죠. 기술, 기술. 그죠? 여기서 이제 기술이라는 말을 좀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기술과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술이라는 게 뭔가, 기술이라는 것이 뭔가라는 게, 기술하고 이제 우리가 두 번째에서 기능을 하려고 하는 거죠. 기능을 하려고 하는 건데, 일단 기술이 되기 위해서는 지식으로서, 이 지식이죠. 지식으로 제3자에게 전달될 수 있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한다? 기능이라고. 기능이 아니죠. 이건 기능이 아닌데, 아니죠. 자, 이 말을 갖다가 우리가 조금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식으로서 이제 제3자에게 전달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재능이 아니라는 거죠. 재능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능을 갖다가 우리가 좀 더 본다라면 개인의 숙련도에 의해서 달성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고 한다? 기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가 안 되는 거죠? 당연하게 발명 불인정이죠. 아까 얘기했던 예를 들자라면 악기 연주 방법, 그 다음에 신속하게 자동차 운전하는 방법, 그죠? 이런 것들은 어떤 매뉴얼에 따라 가지고 제3자에게 전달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기술이 아니야. 기능과 기술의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뭐냐니까 제3자에게 전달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좀 다른 말로 하면 기술은 어떤 문제에 대한 구체적 해결 수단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뭐 그럼 기능도 제3자인데 우리가 무슨 이렇게 교습이나 이런 것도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하는데, 그렇죠? 이거는 단순한 정보 제시가 아닙니다. 그죠? 실제 해결 방법을 갖다가 얘기해 주는 거죠. 그리고 그걸 갖다가 똑같이 하면 똑같이 100번이고 1000번이고 구현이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그 냉면의 육수를 만드는 어떤 특허나 실용신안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그 레시피대로 그대로 해서 만들어내면은 누가 만들든지, 그러니까 제3자가 만들더라도 동일한 결과가 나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하지만 우리가 악기 연주 방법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악기를 갖다가 연주를 한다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우리가 악기를 연주해 가지고 하는데 지금 내가 했는데 그걸 갖다가 이제 방법을 갖다가 악기 연주하는 걸 갖다가 누군가를 지도했단 말이죠. 하지만 그 제3자랑 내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연주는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지식과, 그러니까 이제 지식으로서 뭐 한다, 제3자에게 전달될 수 있는지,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다. 그래서 기술은 제3자에게 전달할 수 있는 거고, 기능은 개인의 숙련에 의존하는 거다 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야기죠. 예, 이렇게 되어져 있고, 뭐 이제 기술적 사상도 한번, 그죠, 보도록 할까요? 기술 사상. 기술적 사상이라는 말, 여기 보면 이제 그 기술하고 사상하고 합쳐가지고 기술적 사상이라는 말이 되어져 있죠. 일단 사상이라는 말도 조금 알아야 돼요. 사상, 그죠? 사상, 그죠? 사상이라는 말. 그래서 어떤 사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거나 이렇게 그 사고하는 거, 그런 것도 우리가 사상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떤 견해라든지 이런 걸 다 우리가 개인의 견해 이런 걸 사상이라고 하는데, 기술적 사상, 기술과 사상이 합쳐져 있는 기술적 사상이라는 말을 알아야 된다. 사상이라는 말을 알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해결 방안을 누가 아까 우리가 위에서 했듯이 제3자에게 구체적으로 제시하여 그죠? 제3자가, 그죠? 제3자가 제시된 해결 방안을 뭐 한다? 재현하는 거다. 그죠? 그러니까 생각을, 기술하고 사상이 합해서 기술적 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기술과 사상을 갖다가 합친 말이죠. 그러니까 사상이라는 것이 우리가 뭐 구체적인 사고, 어떤 사물에 대한 구체적인 사고나 생각, 견해, 사고방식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사상이라고 하는데, 그 사상을 갖다가 기술적 사상으로 이렇게 결합을 하면 그 해결 방안을 구체적으로 제시를 하면 제3자가 제시된 해결 방안을 재현하는 것, 이걸 갖다가 우리가 기술 사상이라 한다. 이때 우리가 보통 뭐를 사용합니까? 그죠? 보통, 그죠? 무슨 이제 뭐 레시피 같은 것도 있겠지만 스케치 도면을 사용하겠죠. 도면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그죠? 이걸 다 기술적 사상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아셔야 된다. 그래서 기술과 기능이라는 것의 차이점을 알아야 되고, 기술적 사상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겠고, 그죠? 이렇다라는 거죠. 자, 그럼 다시 돌아와 가지고 자연법칙을 이용하지 않는 유형은 안 된다. 그죠? 기능도 안 되고, 그죠? 기능도 안 되고, 단순한 정보를 제시하는, 그죠? 녹음된 음악에만 특징이 있는 CD, 이런 것들, 이런 것도 안 되겠죠. 그래서 뭐 이제 CD가 여러 가지 이제 그 뭐 어떤 녹음된 음악이 나온다고 파일음이 나온다든지 그런 것도 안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컴퓨터 프로그램 언어 자체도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램이나 컴퓨터 프로그램 언어 자체도 원래는 안 되는데 지금은 이게 보호를 받죠. 이제 저작권에 통해서 보호도 받기도 하는데 그건 나중에 그 부분에 설명을 하도록 하고, 뭐 반복하여 동일한 효과를 얻을 수 없는 거, 할 때마다 다르게 나오는 거, 그런 것들은 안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에 자연법칙 외의 법칙들, 경제법칙, 수학 공식, 논리적인 법칙, 뭐 작도법 이런 것들 안 되고, 인위적으로 어떤 이제 게임을 만드는 규칙이라든지 뭐 암호를 설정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당연하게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안 해놓으면 이게 여러 가지 논란이 있거든요. 특허, 내 건 특허 될 수 있는데 왜 안 해준노라는 이런 논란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특허 요건에 대해서 쫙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미완성인 발명이라든지 완성이 안 되고 뭐 다음에 이거 합쳐가지고 뭐가 된다든지 이런 것들도 안 되고, 인간의 정신 활동도 안 되고, 그죠? 이런 것들도 안 되는 거죠. 단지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해서 인간의 정신활동이 이제 영업 활동에서 필요한 어떤 아이디어들을 내는 것들, 그런 것들은 되지만 인간의 정신활동도 안 된다라는 거죠. 그죠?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갖다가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발견도 안 된다. 발견. 뭐 새로운 천연물을 발견했다. 자연현상을 발견했다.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안 되고, 그런 것들. 예, 용도 발명은 어떨까요? 용도 발명은 이제 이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염료의 DDT 성분이 살충 효과가 있다는 걸 발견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DDT를 갖다가 살충제로 쓴다라는 건데, 이것도 그럼 뭐 발견이니까 특허 대상이 아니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고 우리가 용도에 대한 발명은 뭐기 때문에 우리가 좀 쉽지 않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고 이렇게 이제 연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가 된다? 특허가 등록이 된다. 이런 이야기죠. 아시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되다가 결론적으로 미국 등록 특허가 났습니다. 그래서 용도 발명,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좀 어렵고 우리가 한 것들을 갖다가 발견이라고 하지 않고 용도 발명이라는 용어를 줘서 얘는 특허 처리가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럼 특허를 받기 위한 요건은 어떤 것이 있나? 라는, 특허를 받기 위한 요건은 어떤 것이 있나? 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산업상 이용 가능성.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특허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고 하니까는 사회, 산업 발전을 위한 거잖아요. 산업 발전. 그러니까 산업상 이용 가능성이 있어야지 뭘 한다. 얘를 갖다가 특허를 받게 해준다라는 거고, 특허를 받을 수 없는 발명도 있습니다. 발명은 분명한데 특허를 받을 수 없는 발명은 뭐가 되냐니까는 공공의 질서나 선량한 풍속을 문란하게 하거나 공중의 위생을 해할 염려가 있는 발명에 대해서는 안 된다. 그죠? 그러니까 미풍양속을 해치는 것들 안 되고, 그다음에 공중의 위생을 해할 수 있는 거. 의료에서 많이 생기는 건데요. 어떤 내가 진단한다든지 치료한다든지 이런 어떤 기본적인 것들을 만들었을 때는, 했을 때는 그런 것들을 갖다가 어떤 특정 그룹이 이렇게 소유하면 안 되니까 안 된다. 이런 이야기죠. 좀 더 볼까요? 그래서 산업상 이용 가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산업기술상 동일한 결과를 반복해서 실시해 재생할 수 있는 것을 말한다 라는 거고, 산업은 이런 것에서 반복 생산이 가능한 부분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산업화로 인정하지 않는 것은 뭐냐 하니까는 치료 방법 안 된다고 해요. 그죠? 내가 어떤 사람을 치료하는 방법을 만들었다 하는데 이런 걸 갖다가 특허에서 대상을 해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특정한 사람들만 많이 치료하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디스크가 나갔을 때 디스크 안에 뭘 충전한다라고 한다라면 그 충전하는 그 충전재는 발명이 될 수가 있고 특허가 될 수 있겠지만, 충전을 해서 허리를 갖다가 아픈 걸 갖다가 완화시킨다든지, 그죠? 척추를 갖다가 이제 좀 더 기능을 향상시킨다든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은 치료 방법은 될 수가 없다. 특허가 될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이해하셨죠? 자, 그렇고, 그래서 의료법에서 우리가 뭐 의료법에서 뭐 한다? 치료기계나 의약의 발명치료, 물건의 발명 당연히 됩니다. 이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의사의 소견이 배제된 진단기술로 특허의 대상입니다. 그죠? 뭐 이런 것도 되는데, 그 다음에 채취된 것도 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건 다 뭐라고 한다. 다 되지만, 하여튼 뭐는 안 된다. 치료 방법의 발명은 안 된다. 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보면 되겠고, 이거 한번 봐봐요. 우리가 튼살, 그죠? 튼살, 그죠? 이 튼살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이제 자라면서 이제 갑자기 몸이 좀 비대해지면 피부가 이게 튼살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보툴리눔이라고 하는 독소를 이용해 가지고 튼살을 갖다가 완화시키는데, 이 보툴리눔 독소를 투여하여 튼살을 처치하는 이 단계를 포함하는 튼살 처치 방법 자체는 안 되겠죠. 근데 이 보툴리눔을 가지고 어떤 약제 조성물을 만들었단 말이죠. 그런 것들은 당연하게, 그죠? 치료제를 만들었다든지 그런 것들은 됩니다. 그죠? 되지만 이런 식으로 자연 요소인 보툴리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튼살 처치를 한다. 이런 방법 자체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정을 해야 되거든요. 이 청구항이 요거였는데, 그죠? 보정이라고 나오면 이 튼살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된다. 그죠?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약제 조성물을 만든다라고 이렇게 할 때는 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등록이 된다. 청구항에서는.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스트레치 마크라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튼살을 갖다가 뭡니까? 하는 약제 조성물은 가능하다. 그래서 이 의료 쪽에서 사실 이런 것들의 기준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판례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 많은데, 그리고 굉장히 중요하겠죠. 중요하고, 이제 의료 산업에서 분쟁도 가장 많이 생기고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일반적인 특허 개론을 배운 우리 입장에서는 뭐 요 정도 수준만 알면 되겠다라는 거죠. 예, 그렇고 또 현실적으로 명법하게 안 되는 거, 그죠? 있겠죠. 어떤 겁니까? 뭐 이런 거, 그죠? 뭐 이제 이 지구가 있고 여기 태양이 있단 말이에요. 태양이 있는데, 태양이 있는데 우리가 오존이 하면은 이제 피부에, 그죠? 그 자외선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피부도 노화가 되고, 그 노화된 피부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뭐 눈 같은 데서도 노안이라든지 여러 가지들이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이 지구가 있으면 지구 앞에다가 이렇게 뭐, 그죠? 인공위성 띄어갖고, 인공위성 여기 띄어가지고 여기다가 필름을 만들고, 필름을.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오는 뭡니까? 자외선이 이렇게 차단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문제는 지구를 갖다 둘러쌀 만큼의 이런 필름, 자외선 흡수 필름을 만들 수 있냐, 실현할 수 있냐라는 거죠. 실현이 안 되겠죠. 그래서 명백하게 실현 안 될 수 없는 것은 뭐가 안 된다? 당연히 특허 요건이 안 된다. 그죠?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예, 뭐 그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업으로 이용할 수 없는 발명. 개인적으로 뭐 실험적, 학술적으로 만들었는데 이용할 수는 있는데 안 되는 그런 것들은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공서양속이라고 하죠. 공서양속. 그죠? 공서양속에 위배되는 것도 안 된다 라는 거죠. 공서양속. 그죠? 그래서 그 공공의 질서나 선량한 풍속을 갖다 우리 공서양속, 그죠? 그죠? 공공의 질서하고 선량한 풍속을 갖다 공서양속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거 안 된다고, 이런 게. 그죠? 이런 게 안 된다고. 공서양속. 그죠? 이제 연방 대법원에서 여러 가지들이 이제 갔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특허를 갖다가 할 때, 이제 그 워렌 버거였나, 이름이? 워렌 버거라는 그 대법관이 이런 말을 남겼거든요. Anything under the sun made by man is patentable 이라고 되어 있죠. 뭡니까? 태양 아래 사람이 만든 모든 것은 특허의 대상이다. 이런 말이었죠. 그러니까 사람이 만든 모든 건 특허의 대상이다라는 말을 했는데, 뭐 그렇다면, 그죠? 지금처럼 유전자 변형을 통해 가지고 이런 어떤 그 생명체를 만들었다. 그죠? 이것도 되느냐? 특허, 모든 것이 특허의 대상이다. 이렇게 굉장히 유명, 우리 특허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말인데, 이 특허, 이 말대로 그걸 만들 수 있느냐? 안 된다. 왜? 공서양속에 위배된다. 그죠? 그래서 공공의 질서 또는 선량한 풍속을 문란하게 하거나 공중의 위생을 해할 염려가 있는 발명은 당연히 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럼 특허를 받기 위한 요건 중에 우리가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신규성이 있을 거고, 그죠? 신규성 또 하나 뭡니까? 진보성, 고도성이겠죠? 뭐 그런 말들이 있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 말들을 갖다 조금 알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요걸 우리가 하기 위해서 하나를 갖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허법 제2조 제1호. 그죠? 이 중에서도 이걸 갖다 창작성이라고 할까요? 창작성. 창작성. 그죠? 창작성이라는 걸 한번 보죠. 창작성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여기 창작이죠, 창작. 그죠? 발명이란 자연법칙을 이용한 기술적 사상의 창작이라는 말, 창작. 그죠? 그럼 창작성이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뭐죠? 창작성이라는 거죠. 새로운 것을 만드는 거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창작성이라고 합니다. 그죠? 그러면 창작성이 없다는 건 뭘 의미할까요? 창작성이 없다는 것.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 이런 이야기죠. 첫 번째, 그죠? 모방인 거겠죠. 기존의 것을 단순히 모방했다. 그 다음에 기존의 것을 알고도 모방할 수 있지만 이런 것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이미 알려져 있는데 알지 못하고 주관적으로 만들어내는 것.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볼펜이라는 것을 몰랐는데 볼펜을 갖다가 뭐 산에 들어가서 열심히 연구해서 볼펜을 갖다 클릭 누르면 스프링에서 다시 누르면 튀어나오고 이런 거 만들었단 말이죠. 안 된다. 왜? 몰랐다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미 알렸는데 모를 수도 있다. 이게 창작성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미 존재하는 것을 갖다 단순히 모방하는 경우이죠. 우리가 특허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된단 말이죠. 됐죠? 자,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그러면 이제 창작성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특허를 갖다 내가 출원을 했는데, 그죠? 감독관들이 보니까 이거는 창작성이 없단 말이죠. 그러면 거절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통지문에다가 야, 당신 거는 창작성이 없습니다. 이래 쓰는 건 조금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마음에 좀 대못을 받는 이런 거 아닐까요? 그죠? 그러면 뭐 왜 창작성이 없노 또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렇게 씁니다. 자, 예를 들기 위해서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졸업을 하고 사회에 나가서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그동안 이제 한 번도 연락 안 하던 친구가 있었단 말이죠. 중고등학교 친구인데, 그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야, 누구야? 내 알겠나? 그지? 근데 중학교 때 네 친구 누구, 누 짝지였는데 알겠나? 그럼 어렴풋이 생각하면, 아, 그래, 반갑다 하면은 한번 보자 이라겠죠. 그럼 나가면 주로 하는 얘기의 가능성은, 그죠? 정말 보고 싶어가지고 연락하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그죠? 우리 때는 가능했어요. 왜냐면 우리 때는 연락이 잘 안 되다가 이제 문득 SNS에서 이름을 입력해 보니까 나온단 말이죠. 그 정보가. 눌러보니까 그 사람이야. 내 친구야. 그럼 연락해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처럼 SNS가 이미 발달되는 이런 상황에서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럼 뭐 나가면 주로 하는 얘기가 뭐 차를 사라든지 자동차를 사라든지 혹은 뭐 보험을 들라든지 아니면 뭐 도나 단을 안다든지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뭐를 사라든지 아니면 뭘 가입이라고 했을 때, 그죠? 오랜만에 본 그 친구한테 야, 안 돼! 못해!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조금 그렇단 말이죠. 그럼 우리가 뭐라고 하노? 야, 그거는 좀 어렵겠다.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죠. 좀 완곡해서. 그죠? 그러면 사회생활 한 번도 안 해본 친구라면 어렵겠다 하는 거 보니까 잘하면 되겠네. 어려우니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회생활 좀 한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한다? 아, 거절이구나. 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안 된다고 잘 안 하죠. 그래서 이제 뭐 직장 이제 아이디어 회의를 막 하고 있는데 갑자기 부장님이 야, 이 아이디어 어떻게 했노? 하면은 그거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어렵겠는데요. 뭐 이런 이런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작성이 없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그렇죠? 이걸 갖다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니까 특허에서는 이라고 표현하고 이걸 다 특허 거절 표현이라고 합니다. 특허 거절 표현에서는 이걸 뭐라고 하냐니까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그죠? 창작성이 없다. 이렇게 창작성이 없어서 이 말 대신에 대신 뭐라고 쓴다? 그죠? 신규하지 않아서 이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창작성이 없어서 이렇게 창작성이 없다. 이렇게 안 하고 신규하지 않다. 이런 말을 써준단 말이죠. 이해됩니까? 그죠? 그래서 요걸 갖다가 이제 먼저 알아야 되고, 하는 김에 뒤에 나오는데 한 번 더 정리합시다. 자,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창작이 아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어떤 특허를 냈는데 그게 거절을 당한다면 하나는 뭐다? 창작이 안 돼, 창작성이 없다는 거죠. 하나는 또 고도하지 않은 걸 수 있잖아요. 그죠? 그죠? 이때. 그죠? 요것도 한번 볼까요? 그럼 비교해서 봐야 되는데, 자, 복사를 해갖고 붙이겠습니다. 됐죠? 자, 요걸 갖다가 뭐라고 한다? 고도성이라고 한다. 고도성. 고도성. 그죠? 자, 그러면 고도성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볼까요? 그죠? 그죠? 요거는 발명의 고도성이라고 하고, 발명의 고도성이라고 해볼까요? 그죠? 이 고도라는 말은 뭐다? 의미하는 게 뭐죠? 단지 처음에는 뭐? 실용신안. 뭐랑 구별하기 위한 말이죠, 우리가? 고안과 구별하기 위한 용어죠. 그래서 고도라는 말은 고안과 비교한단 말이죠. 그죠? 그래서 이게 좀 안 좋아서 이제 발명, 소발명으로 지금 하려고 합니다. 그죠? 하는데, 뭐 고안하고 발명이 무슨 의미가 있노? 그죠? 뭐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이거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이게 발명의 성립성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거죠. 할 때 제한적으로 축소해서 해석한다. 그죠? 이게 무슨 말이고 하니까 발명의 성립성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고도성을 두는 거지, 이게 이 고도성이란 말이 야, 이게 고도성 몇 퍼센트다 이런 식으로 뭐 하지 않는다, 판단하지 않는단 말이죠. 고도성이 얼마나 있느냐 이런 걸 판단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특허에서 쓰는 고도라는 말은 고안이라는 말을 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쓰는 거고, 또 발명의 성립성을 말하기 위해 쓰는 거지, 이게 뭐는 아니다. 이게 얼마나 고도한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판단하기 위한 건 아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고도하지 않는다, 고도하지 않아서 이렇게 표시하지 않는단 말이죠. 이게 뭐라고 이거는? 그죠? 여기서는 우리가 진보하지 않아서 이렇게 표현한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특허가 거절됐단 말이죠. 거절될 때 두 가지 이유가 있다. 창작이 안 되는 거고, 하나는 고도성이 없는 거다. 그죠? 하지만 특허 거절 표현에서는 뭐라고 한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때 뭐 안 돼 표현 안 하고 어렵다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창작성이 없어서 대신에 신규하지 않아서라고 표현하고, 그죠? 고도하지 않아서라는 대신에 진보하지 않아서라고 표현한다. 이런 이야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이야기한다. 됐습니까? 자, 그렇게 보면 이제 신규성이 없는 발명이 어떻게 된다? 신규 상실한 발명이 공지된 발명, 공연히 실시된 발명, 반포된 간행물에 게재된 발명, 그죠? 통신회선을 통하여 공중이 이용 가능하게 되어 있는 발명. 이미 된 거죠. 그걸 하는데 이 같은 이제 신규성을 상실했다. 이렇게 표현한다. 라는 거죠. 됐습니까? 자, 구체적인 것들을 좀 봐야 되는데 요거는 그러면 3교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